한참 찾았잖아. 고작 여기로 온 거야?
가져왔어?
여기.
규림아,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
응? 이제 사라져.
난 그래도 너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너 나한테 진짜 왜 그래?
네가 한 일을 왜 나한테 물어? 차분히 생각해보세요. 왜 이렇게 됐는지.
뭘 그렇게 보고 있어?
너 대본은 들고 왔어?
아, 오랜만에 보면서 첫 마디가.
미안.
여기.
이거 요즘 네가 준비하는 오디션 대본이야?
응, 자유연기 대본이야. 갇혀있던 자를 깨고 꿈의 날개를 펼치는. <laughs> 근데 넌 전공 싫어하는 건 여전하네?
유학 갔다 오면 뭐해? 지금은 무용학원 강사나 하고 있잖아.
에이, 그래도 좋겠다. 유학 보내주는 부모님도 계시고.
너 우리 엄마 딸로 한 달만 같이 살아봐. 절대 그런 말 못할걸? 난 네가 더 부러운.
알바 두 개 뛰면서 연기학원 다니는 게 뭐가 부럽냐?
그래도 넌 네가 하고 싶은 거 하잖아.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는 게 잘 돼야지. <laughs> 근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나서 대본이 필요해?
그냥 옛날 우리 생각도 나고 그래서. 아, 맞다. 너 이 옷 어디서 산 거야?
아, 또 시작했다. <laughs> 진짜. 여기 쇼핑몰.
우와.
근데 요즘 정우랑 연락해?
걔? 중국 간다고 어쩌고 하더니 연락 끊겼어. 그땐 좋았는데.
아니, 뭐야. 나 제치고 사귀었으면 둘이 잘 돼야지.
아, 몰라. 아, 몰라. 그나저나 넌 요즘 계속 오디션 보고 다니는 거야?
응, 나 길거리 캐스팅 당했어.
길거리 캐스팅?
알바하는데 어떤 감독이 와가지고 배우 아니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 배우 지망생이라 그랬더니 오디션 보자 그랬다?
야, 누군데? 무슨 영화 찍는데?
그 연극 여배우 A 알지? 작년에 대박 난 거. 그거 영화로 만든대.
야, 진짜? 야, 나도 같이 가자.
알바 끝나고 밤 열한 시에 오디션 보기로 했는데.
어, 그렇게 늦게?
너무 늦지? 너희 엄마 엄하시잖아.
아니야. 연습실 갔다 왔다고 하면 돼. 야, 같이 가자.
괜찮겠어? 알았어. 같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야, 엄청 어리네.
둘이 같이 왔네?
아, 대학교 때 친구인데요. 얘도 연기에 관심 있대요.
야, 뭐야.
아, 너도 연극 동아리였잖아.
야, 그건 정우 때문에 그런 거였지.
아, 원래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분위기 깨지 말고 좀 도와.
조명을 쳐야 되는데. 어, 갈만한 실내가. 우선 차에 타.
네, 가자.
친구 이름은?
저 지원이에요.
배우 지망생?
네, 저도 배우 지망생이에요.
오디션 같이 보면 되겠네.
네? 아, 네. 어, 야, 나 립스틱 발라줘.
고작 여기로 온 거야? 이제 사라져.
나 너 때문에 연극 동아리 들어온 거야. 갇혀있던 자를 깨고 꿈의 날개를 펼치는.
둘이 같이 왔네?
얘도 연기에 관심 있대요.
야, 뭐야.
원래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조하진 씨, 저기요, 귀 먹었어요?
네?
조하진 씨, 조하진 씨?
야, 이, 이거
지원아! 지원아! 무용학원 가야지.
꿈이었나?
아, 이, 일어나지 마.
다른 목적을 가지고 누굴 보는 건 어디서 배웠어요? 학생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칠 거예요?
정 감독님, 그동안 아주 재미 좋았겠다?
지연이는 여배우 A가 되고 싶니?
네, 되고 싶어요.
우리 그런 사이였구나. 애증의 사이.
엄마! 저렇게 된 거 다 아줌마 때문이라고요. 당신 딸이나 똑바로 가르쳐요.
뭐야, 이 애미 없이 호루 자식이.
얼마라고?
네?
네가 뭔데 내 딸을 사고! 처절하구만. 어떻게 알았어? 감독, 그래서 걔를 여주로 뽑은 거야? 맞아?